예, 안녕하십니까. 미션 카파서블 덱스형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네. <laughs> 오늘은 고압수를 쓸 수 있는 곳에 온 이유는 이런데 이제 실내 안쪽 휠하우스랑 뭐 이런 부분들을 좀 디테일하게 한번 조금 청소하고 싶어서요. 이게 내부에서 하니까 우리 매장 청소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그래서 일단 외부로 와서 일단은 시원하게 물 좀 한번 쏴갖고 하부랑 좀 해가지고 좀 디테일하게 좀 폼 건도 쏘고 오늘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시작해볼까? 땀 좀 내야겠다. 너무 추워서. 아우. 스노우가 별로 안 차는데? 스노우 폼 왜 이래 이거? 스노우 폼이 폼이 없는데 이거? 에이, 물이 더 많이 나와요. 이게 나온다 이게. 뭐가 안 섞였나 보다. 즉 등화류들은 다 떼어가지고 다시 할 거지만 그래도 틈새 같은 데 한 번만 해주면 이제 기본 우리 세차하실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기존에 몇 번 세차를 해놔가지고 크리스탈 코트 영향인가? 폼이 너무 빨리 <laughs> 흘러내려버리네. 디테일링 브러쉬를 가지고 이렇게 틈새 같은 데를 좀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면 사이에 끼인 때들을 뺄 수가 있습니다. 어제 관광 본부장님이 크롬을 잘 닦아놨구만. 어? 크롬이 번쩍번쩍하니까 좋네요. 이 휠도 서피디가 한번 다 닦아갖고 <laughs> 크게 뭐 없네요. 자, 이제 11월 초네. 11월 초. 날씨 굉장히 하늘도 좋고 그런데, 그지? 기본 세차 우리가 하긴 계속 했는데 이제 조금 광택 전에 하우스하고 좀 이런 데 좀 정리를 하려고, 그다음 타이어에 이제 약간 녹색으로 이제 코팅되어 있는 것도 이런 것도 좀 제거하려고 고압수가 좀 필요해서 왔는데, 뭐 아무튼 외관만 대략 세차만 해도 깨끗하다. 야, 이거 광택 꼭 내야 돼 이거? 광택 내려면 힘들 것 같은데. 어제 우리 피디님이 쫙 유분기를 다 뺐더니 허옇게, 그지? 그래도 막 보였던 것들이 많이 없어졌다, 그지? 갈라졌던 가죽이 이 시절에 좋은 가죽 써갖고, 요즘 벤틀리도 그렇지만 아무래도 럭셔리 플래그십 세단 같은 경우 이런 가죽 소재나 이런 걸 좋게 쓰니까. 근데 이제 이런 대시보드나 이런 데 가죽들은 조금 변색되거나 이렇게 보면 허옇게 뜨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처리해가지고 이런 데 좀, 이런 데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청소해가지고 처리해서 이거는 뭐 살려보겠습니다. 다 드러내지는 않아야 되는데 결과적으로 이 배선들 때문에 조금 드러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상한 배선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 일단은 스튜디오 들어가서 실내 일단 배선 정리하고 실내 조금 마무리하고 다음 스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다, 서피디. 가자.
수고하셨습니다.
타이어 반짝반짝이 좋네. 이제 우리 세차장 갔다 와서 밥 먹고 이제 실내 이제 청소하려고 이제 전체적으로 얘네 분해하지 않고 그냥 적당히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작업하려고 했는데 바닥을 열어보니까 예전에 사용했던 이런 장치들이 많은데 어차피 지금 다 배선이 다 뽑혀 있거든. 그래서 전화 드렸더니 그냥 다 순정 상태로 다 제거를 해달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할 일이 또 생겨버렸네요. 이것도 막 일본에서 쓰던 내비 지도가 어딘가 달려있는데 이거랑 관련 있는 건지 한번 빼보자. 빼도 아무런 반응이 없지, 그지? 얘는 다 제거해버립시다. 전원은 들어가는 거 보니까 전원선은 잘 분리해줘야 될 것 같고, 그치? 이 보면 이제 지상파 DMB 수신인데 요즘 DMB로 TV를 안 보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제 고대 유물증으로 되겠네. 얘도 골치 아프게 되네 이거. 아, 시트 빼야 되네. 열선 선이 등판하고 같이 연결됐나 봐 이게. 굉장히 복잡하네 이거. 아, 내 인생처럼 꼬였네. <laughs> 꼬였어 씨. 아, 이게 뭔가 리모컨 수신무 같은데 잘 안 쓰지 않겠냐 이런 거?
안 쓸 것 같아요.
이건 다 뭐야? 이거 커버 그냥 제끼면 나와?
아, 그 떼야 돼요.
이게 여기가 시트를 빼려면은 커넥터가 거기 있나 본데? 이쪽인데 이게 뭐 어디로 연결돼 있는 걸까? 이 콘솔 밑에 뭐가 있나? 시트를 분리를 못하게 돼 있어. 밑에 커넥터가 없어요. 배선 제거하다가 냄새의 근원을 발견했다. 저기 엄청 냄새가 많이. 이거 빨면 냄새 없어지나? <laughs> 안 없어지겠지? 이 스펀지는? 방음 효과도 좀 줄어드니까 요즘 좋은 소재로 바꿔줍시다. 일단은 조수석 쪽에 지나가는 배선들 앞쪽 거 라인은 걷어냈고 뒤로 가는 거는 뒤로 던져놨고, 하는 김에 시트를 뺐는데 시트 배선이 요즘 차처럼 이렇게 밑에 있는 게 아니라 저 콘솔하고 센터 fascia 쪽 저쪽으로 다 뜯어야 돼갖고 부득이 시트까지는 다 드러내지 않고 하는 김에 바닥이 봐봐. 바닥에 곰팡이가 엄청 많은 거지 이게. 야, 이런 스폰지 요즘 방음으로 안 쓰지 않냐 이러고. 야, 34년 전에 벤틀리에는 이게 최고급 차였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최선이었나 봐요. 이거는 굳이 이걸 닦아서 순정을 쓸 필요가 없잖아요. 요즘 소재가 좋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는 대체해서 더 좋은 걸로 바꾸겠습니다. 시트를 다 빼버리면 일이 편한데 일이 좀 커질 것 같으니까 이렇게 반대편도 좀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 보니까 얘는 지금 이게 순정 뭔가 모듈인 것 같고요. 그래서 얘는 건드리면 안 될 것 같고, 내가 모르고 뺐는데 이건 다시 박아놓자. 얘만 순정이야. 딱 보니까 라인이 요런 지금 커넥터의 종류라든지 배선 마감해놓은 게 보니까 얘는 순정이고, 이게 뭔가 사제품을 여기다 달아놓은 건데 이 테이프는 왜 붙여놨을까요? 소리 나지 말라고 이런 걸 붙여놨을까? 재밌는 친구들이 해놨네 이거. 이게 뭐지? 이거 씨. 역대급으로 개판 작업 해놨네. 여기가 순정 연결되어 있는 건 요거 모듈 하나밖에 없는 거고요. 지금 나머지는 다 사제로 뭐가 이렇게 이 차에 달렸으니까 이 시절에 정말로 뭐 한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장치들을 다는 게 정말 유행처럼 돼 있어서 좋은 차에 막 이상한 걸 막 상식을 좀 벗어나는 행위로 많이 달아놨네요. 그래도 막 뭔 배선일까 이게? 이거 한번 찾아봐야겠다. 뭔지 저건. 이제 궁금해지기 시작했다 씨. 와, 여기다 뭐 블랙박스 <laughs> 설치하는 것처럼. 아, 씨, 차를 다 밀어놨네 이거. 일단은 쓸데없는 배선들은 다 정리를 했고, 후진등 전구가 상태가 안 좋아 보이니까 일단 바꿔보자.
자, 배선이 이만큼이 빠져나와야 되는데, 와, 이걸 어떻게 잘 쑤셔 넣으신 것 같은데 어느 분이 대단한데. 몇 개는 땡기니까 나오긴 나왔는데 이걸 가운데 걸 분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엄청 간단하게 분해가 될 건데 어떻게 해놓으셨을까요? 팀장님한테 매뉴얼 좀 달라고 했다. 그냥 이렇게 빼는 거였어, 시트가. 에휴, 씨. 누구냐 너의 정체는. 자, 그 다음 6이 볼트. 결국은 이게 커졌네. 보물섬을 발견했습니다. 진짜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지. 이렇게 찾았습니다. 일단은 찾았고, 일단 필요 없는 배선들을 다 제거하기 위해서 가는데, 야, 이 콘솔도 이런 게 이렇게까지 들어가 있을 줄이야 상상도 못했는데, 그지? 선에 막 내가 꼬여갖고 막 선 길이도 안 맞추고 막 그냥 씨, 야, 작동되지도 않고 뭐 이런 걸 왜 이렇게 넣어놨을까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선이 어디서 어디로 간 거냐? 찾았다. 마지막 거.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바닥재하고 다 정리해버립시다. 어? 구리선 이거 팔아 먹으면은 꽤 나오겠는데 이거. 어? 야, 묵직하다 얘. 어? 이 차에서 지금 나온 게 이만큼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 뒤쪽에 엉망진창이었던 거 일단 다 걷어냈고, 그지? 순정 배선만 남겨놨고, 2열 시트 쪽도 깨끗하게 됐죠. 근데 여기 이런 거 꽤 오래전에 뭘 붙여놓은 것 같아. 그지? 사제 뭘 해놓으니까 끈적끈적하지, 그지? 저거 다 닦아야 되는 거고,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다 드러내서 청소하고 집어넣읍시다. 냄새도 차가 생각보다 많이 나네요. 뜯으니까 더 많이 나는 것 같아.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스폰지 다 분리해가지고 냄새 안 나게끔 최대한 만들어가지고 하겠습니다. 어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자, 이제 간단하게 생각하고 뭐 금방 끝나겠지 했는데 또 손가락 부상을 당했네. <laughs> 일단은 배선 경량화 일조를 시켰습니다. 겁나 무겁지. 어? 이 밑에 청소 싹 해가지고 밑에 오염물 싹 정리하고 방진 매트 하나 붙여주자. 그럼 훨씬 조용해질 거야.
네.
이거를 진짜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지금 이제 걱정입니다. 이게 진짜 저쪽 뒤도 여기 이상한 걸 달아놔갖고 이게 이것 때문에 저게 다 까졌던데 이걸 떼는 순간 이제 이거 오래돼갖고 깨져버리더라고. <clears throat> 아니면 요쪽만 한번 구해보던가, 어? 이유들을. 고생했고 시트도 뒤에 거 배선 뺀다고 그냥 아예 다 드러내버렸는데 오래돼서 곰팡이. 응? 34년 동안 뭐 어쩔 수가 없지 뭐. 일단 이거 다 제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고 내일 시트하고 트림류, 대시보드, 선반까지 다 마무리하고 바닥은 최종적으로 까는 걸로 합시다. 바닥은 바짝 말려야 되니까. 그래서 주말 동안 우리 베란다에서 일광욕을 좀 시켜서 다 말린 다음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제 배선까지 다 정리를 했고, 그지? 배선 정리하면서 꼼꼼한 냄새가 나서 이제 바닥 플로어 매트 하단 이중으로 돼 있잖아, 그지? 이중으로 돼서 밑에 있는 부분하고 밑에 있던 오염된 스폰지까지는 다 제거했고요. 워터 타월로 좀 세척을 좀 한 다음에 여기다가 방진 방음을 좀 한번 해보고 덮는 걸로 하죠. 이제 어제 꺼냈던 시트 안쪽에 곰팡이 있는 거랑 이런 것들을 또 다 싹 정리를 했군요. 그 전에 이렇게 허옇게 이렇게 껴 있었는데 다 세척하니까 그게 다 없어졌잖아. 그러니까 나름 가죽 질감이 그대로 살아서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이런데 이제 찌그러진 데만 조금 열 줘서 쫙 가죽을 좀 늘리면 될 것 같고, 안에를 한번 닦고 방음 방진 해봅시다. 냄새는 확실히 전보다는 조금 많이 빠진 것 같아.
네. 클리닝하고 나서.
확실히 좋아졌어. 이게 뭐야? 와, 이거 내릴 때 <laughs> 이거 봤어?
와.
손잡이 이렇게. 와, 여기 심지어 옆에 거울도 있어.
와.
타서 내 모습을 보라는 거지. 요즘 차에서는 상상도 못할 배선 마감이다. 벅테이프 가지고 그냥 이렇게 배선 라인을 다 붙여놨네요. 그래도 안쪽에 물이 쳐들어오거나 뭐 이런 건 없는 것 같아. 약간 부식들이 좀 있는 흔적들이 있긴 한데. 이거는 이제 가죽이 좋은 가죽이네요. 34년 동안 이제 주름진 거지. 사람처럼 이제 주름이 짝짝한 거를. 성형외과에서 뭐 이거 주름 피는 거 뭐라 그러지? 아니, 주름 개선. 어? 주름을 이제 최대한 이제 깊은 주름 빼고 잔주름들은 일단 펴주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열을 좀 주면 이게 일반 그냥 레자나 이런 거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 녹아버려요. 이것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주면 안에 스폰지가 녹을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개선되는 정도만. 지금 이 상태면은 조금 복원해가지고 후처리만 잘해주면은 꽤 오랫동안 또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깊은 주름들은 역시 열을 줘갖고 하면 좀 주름이 완전히 다 없어지진 않지만 조금 개선되는 게 느껴져요? 옅어지지?
많이 옅어져요.
그지? 이게 원래 정상 상태에 가깝게 되는 건데 이런 식으로 다 살려가지고 나중에 염색약을 한 번 더 살짝 발라주면 훨씬 더 깨끗해지지. 아우 뜨거워. 자, 이제 요 부분도 저희가 세척하고, 기존에 이게 소리 나서 그런 건지 막 테이프를 막 붙여놨더라고요. 그래서 다 제거하고, 강 부장님 여기 신슐레이터 <laughs> 기가 막히지 않게 이거 완전히 <laughs> 순정처럼 만들었고요. 이거 고정하고 요 뒤 판넬 조립해야 되는데, 여기 나중에 심 팀장이 여기는 한번 좀 보고 한다고 해서 내가 조립할 수 있는 부위만 먼저 조립을 하겠습니다. 여기도 일단은 신슐레이터를 붙였어요. 아무래도 이게 순정이라는데 순정도 그냥 베니어 합판 같은 거를 잘라갖고, 이 시절에는 그렇잖아. 34년 전에는 이런 금형들이 좀 그하고 하니까 이거 다 수작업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었었나 봐. 방음지를 붙여갖고 작업을 했는데 이제 넣는 것도 일이긴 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서 나는 잡소리 같은 게 아마 없을 거예요. 아마 이게 잡소리가 있어갖고 이거 막 테이프 그때 막 덕지덕지 붙여놨던 것 같은데 지저분한 걸 일단 다 뺐고. 야, 이것도 사실은 브라켓 같은 게 있어야 되는 건데, 이게 원래 뭔가 잠기는 뭔가 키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없네. 트렁크 라인부터 정리가 다 완료가 됐습니다. 아, 좋다, 그지? 야, 여기 사람 한 명은 실을 수 있겠는데 <laughs> 굉장히 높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뒤쪽은 끝. 이제 내부에 이제 제거한 바닥 마지막 플로어 매트 밑에 스폰지가 져 있었잖아, 그지? 그 냄새가 엄청 많이 나잖아, 그지? 그래서 그거 빼고 그거보다 더 좋은 소재로 저희가 신슐레이터 작업을 했습니다. 우리 강꽁꽁 부장님께서는 안전 매트를 세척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laughs> 보이지 않는 주역이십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존 거보다 훨씬 보기도 좋다, 그지? 보기도 좋은 게 또 성능도 좋아서 이렇게 해놓고 지금 바깥에 세척해놨던 거 어제 다 마르면은 부착하고 얹으면 될 것 같아요. 좋네, 좋아. Good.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덱스형입니다. 자, 이제 가스코 검정색 우리 염색약, 가죽 염색약을 샀고요. 일단 전처리는 끝냈고, 좀 이런데 보면 허옇지, 그지? 이게 오래돼 가죽에 염색이 조금씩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가죽을 우리가 한번 복원을 해보겠습니다. 물구대약 있지, 물구대약. 거칠한 것처럼 살살살살 일단 발라봅시다. 지금 좀 얇게 파바르는 거거든? 꽉 눌러서. 그래도 질감이 나와요? 어? 아까보단 나? 되게 쉽다고 그랬는데 아주 쉽진 않은데. 대시보드는 깨끗해졌죠? 예? 이제 허옇게 떴던 거 복원제로 결국은 살렸습니다. 가스코 가죽 염색제로 하려고 했더니 이게 스프레이로 뿌리지 않고 설명서대로 하니까 저희가 시공을 잘 못해서 그런지 몰라도 좀 안 나와서 일단은 복원제로 일단 살려놨고, 이제 이 위에다가 가죽 코팅제 같은 거 발라가지고 조금 코팅을 좀 해줄게요. 그렇게 하면 깨끗할 것 같아. 가죽 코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죽 코팅제는 이런 식으로 잘 펴 발라주시고 스며들 시간을 좀 준 다음에 마른 타올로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히 저거랑 봤을 때 좀 뭔가 가죽이 좀 생동감이 있어 보이지? <laughs> 응? 촉촉하지? 새로 가죽을 바꾸지 않았지만 기존 걸 다 살려서 이렇게 쓰면 좋다고요. 일단 먼저 됐다. 난 들어간 거 아니야? 걸렸네 얘도. 아, 안 걸렸네. 팀장이 한번 확 이렇게 밀어줘. 힘을 한번 보여줘. 오. <laughs> 들어갔어? 네. 오. 됐다. 뒤는 다 끝났다, 그지? 정호케미칼의 실리콘 스프레이로 <laughs> 마무리. 여기를 뿌려보고 싶었어. 이런 데가 깨끗해야지. 그지? 완성 아니야? 좋군요. 역시 고무는 꺼내야 돼. 그지? 됐어. 반대편은 다음 시간에.
자, 저희는 이제 우드 부분이 이렇게 다 깨졌지. 이 우드 트림 있는 차들 오래되면 이게 제일 문제인데, 특히 이쪽 조수석이 좀 문제라서 이걸 일단 분해해가지고 한번 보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비싼 이유가 있어, 차가. 다 사람 손으로. 이거 우드도 공정 보니까 보통 일이 아니더만. 이것도 또 비쌌겠네. 그죠? 이것도 뭐 하나에 막 몇십만씩 하는 거 아니야? 금떼기로 만들었나, 자식들. 자, 일단 우드는 잘 제거가 됐습니다. 이야, 씨, 이거 봐. 이게 나무를 이렇게 붙인 거잖아. 우리 벤틀리 그 공장 영상이랑 똑같아. 이거를 다 본드로 다 붙여놨는데 뒤에? 이건 다시 붙이면 되겠지, 그지? 자, 이거 강 부장님한테 드리겠습니다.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옛날 카본하면서 내가 느꼈지만 난 성격이 급해갖고 승질 버릴 것 같아서 못할 것 같아. 자, 보면 이런데 코너라든지 이런 데들이 지금 다 이미 클리어가 다 깨졌죠. 깨져갖고 이게 지금 제일 심각하고, 나머지 저쪽 운전석 뒤도 그렇고 뭐 대시보드도 좀 크랙한 부분이 있는데 그런 데는 그나마 좀 봐주면 돼. 이거는 진짜 운전할 때마다 거슬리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보수해야 되는데 이 투명만 까내는 작업을 해야 되고, 이거 좀 샘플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 색깔을 맞춰야 되니까 우리가 반시 칠하고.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벤틀리 외장 폴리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영상상으로는 깨끗해 보이지? 이런데 swirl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우리 조명이 있을 건데 1차로 면 테스트하기 위해서 일단 양모 패드 가지고 일단 트렁크 뒤에 swirl하고, 그 다음 아까 얼룩 있었던 부분 조금 작업해봤는데 많이 개선됐어요. 그죠? 여기 보면 하나 정도 여기 깊은 스크래치 빼고는 되게 매끈해졌지. 이게 이제 1차인 거고 나중에 이제 스펀지 패드까지 올리면은 아마 엄청 글로시하게 바뀔 거예요. 연마제는 많이 쓰지 않고 이렇게 조금만 묻혀갖고 써야 돼. 약을 아끼는 게 아니라 그래야지 우리 태우기 좋다. 얘는 트렁크 넓으니까 한 3분의 1 정도씩 진행한다 보시면 돼요.
이쪽만 지금 반판만 내가 본넷 반판만 이제 중벌 패드 가지고 스펀지 했는데 깊은 스크래치는 있어요. 이게 아마 자동 세차도 좀 하시고 아마 저희 뒤에 보니까 그 털이기 같은 걸 기사님이 막 이렇게 닦은 자국들이 있긴 한데 처음에 왔을 때처럼 우글우글 했던 건 다 잡혔고 일단 또 서피디가 이쪽 면 지금 하고 있는데 깊은 거 몇 개 빼고는 다 잡히네요. 일단 지금 우드는 우리 강꽁꽁 부장님께서 얘는 지금 패턴이 두 개예요. 이쪽은 이렇게 우리 그냥 흔히 보이는 우드고 이쪽은 막 이상하게 막 3톤이네. 여기 한 1톤, 그지? 2톤, 3톤. 벤틀리가 왜 비싼지 알 것 같아. 이게 그냥 one-tone으로 우드 만드는 것도 어려운데 이게 완전 리얼 우드잖아. 봐. 이 사람의 이 손 글씨가 다 들어가 있죠, 그죠? 다 수작업으로. 그러니까 목공 장인들이 다 만들어 갖고, 그죠? 기계 힘도 빌리겠지만 내가 이거 벤틀리 하는 거 봤더니 강꽁꽁 부장님 같은 분들이 계속 갈아가지고 <laughs> 면을 만들고 그다음 여기다 이제 스텐 뭐 이렇게 색감 좀 주고 그다음 클리어 깨끗하게 올려갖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면 되겠고 점심 먹고 <clears throat> 나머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벤틀리에서 하는 방식 그대로 지금 재현하고 계십니다. 대단하신데요? 배우셨나요 이런 거 어디서?
예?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그냥 세월아 내월아.
세월아
<laughs>
네 옆에 이바리를 잘 마감을 잘해야겠네. 이렇게 되면 문짝 4개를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색깔 맞추려면.
그러고 그래야 되는 게 당연할 것 같기도 하고.
어? 아씨.
와, 근데 장난 아닌데, 부장님. 와.
미션 카파서블은 내차 사랑이 문화를 선도하는 불스원, 합법 인증 LED 대표 브랜드 브라비오, 생활형 자동차 튜닝 디테일링의 진수 덱스크루 덱스워시, 대한민국 범퍼는 범퍼닥터와 함께합니다.